오늘은 방송 시작하기 전에 어머니가 저를 불렀어요. 그래갖고 무슨 일이지? 했는데 저희 집이 이제 어머니도 그렇고 제 동생도 그렇고 직장을 그만뒀어요. 그만둬갖고 새로운 출발을 하려고 하는데 그래갖고 약간 걱정도 많고 불안하기도 하고 그런가 봐요. 이제 지금 여기에도 취업을 준비하는 분들이 있을 거고 꿈을 향해서 나아가시는 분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런 분들한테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 얘기를 이제 꺼내고 있는 건데, 어머니가 제가 이제 자기 개발 방송을 하는 걸 아니까 이제 상담을 받으려고 어떻게 하면 좋겠냐, 뭔가 생각하고 있는 직업적인 조건이나 환경, 근로 환경, 직업적인 선호 이런 건 있는데 딱히 어떤 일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는 거예요. 딱히 어떤 일을 해야 될지. 그런 분들 많이 있잖아요. 춘카님, 저는 꿈이 뭔지 모르겠어요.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뭐랑 저랑 잘 맞는지 모르겠어요. 그런 분들 많잖아요. 근데 대부분 그런 분들은 10대, 20대, 많아봐야 30대 초중반? 그쵸? 저희 어머니는 이제 50대니까. <laughs> 네. 이제 그 나이에 고민하시는 거죠, 이제. 그래갖고 어머니한테 제가 그걸 알려드렸어요. 저번 시간에 제가 이제 여러분한테 처음으로 아마 알려드렸을 것 같은데, 어포메이션. 네, 어포메이션을 알려드렸습니다. 어포메이션이 뭐였죠? 복습 한 번만 할게요. 어포메이션. 우리의 무의식한테 질문을 던져서 무의식이 스스로 답을 찾게 하는 방법이죠. 확언 같은 경우에는 나는 잘생겼다, 나는 돈을 잘 버는 부자다, 나는 꽃미남이다, 나는 원빈이다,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하면은, 확언을 해버리면은 나는 원빈이다 했을 때 마음속에서 엄청난 거부감이 들잖아요. 춘카야, 너 거울 안 보고 사니? 이런 식으로 거부감이 엄청나게 들잖아요. 춘카야, 아까 약 안 먹었니? 이런 식으로 거부감이 들잖아요. <laughs> 그래서 확언보다는 무의식한테 질문을 던져서 무의식이 스스로 답을 찾게 하는 게 훨씬 더 좋다 해서 만들어진 게 어포메이션이잖아요. 어포메이션 어떻게 한다고 했습니까? 왜? Why? 왜 나는 뭐뭐 할까? 왜 나는 이렇게 잘생겼을까? 왜 나는 이렇게 돈을 버는 게 쉬울까? 왜 나는 만나는 사람마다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들밖에 없을까? 이런 식으로 질문을 던져버리면은 그거를 우리가 인지를 하고 있든 없든 간에 이 무의식적으로 계속해서 그 답을 찾는 거예요. 얘가 이런 질문을 왜 던지지? 이런 질문을 지금 왜 던지는 걸까?
얘는 잘생긴 것 같지 않은데? 얘는 돈을 지금 많이 버는 것 같지 않은데? 아, 어디에 돈을 많이 버는 근거들이 있나? 잘생겼다는 근거들이 있나? 하면서 찾아요. 얘가 무의식이. 그래갖고 하나 둘 근거를 찾아요. 그러면은 내가 지금 돈을 잘 벌고 있다라는 증거들이 하나 둘 생기고 그것들이 쌓이고 쌓여갖고 믿음이 되는 거예요. 관념이 되는 겁니다. 관념이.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하느님과의 수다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했던 우리의 관념이 우리의 현실이 되는 건데, 그러면 춘카님 관념을 어떻게 바꿉니까? 관념을 바꿔야 우리의 현실이 바뀔 텐데 관념은 어떻게 바꾸죠? 라고 했을 때 그 관념을 바꾸는 방법, 어포메이션입니다. 왜 나는 이렇게 하는 일마다 잘 될까? 왜 나는 이렇게 공부를 잘하지? 왜 나는 앉자마자 이렇게 집중이 잘 되지? 이렇게. 그래서 어머니한테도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엄마가 이렇게 찾고 싶어하는 직업에 대해서 관련된 질문을 무의식에다가 한번 던져보라고. 왜 나는 이렇게 나한테 잘 맞는 직업을 찾는 게 쉽지? 왜 나는 어디에 가서 일해도 이전보다 더 좋은 조건에 일을 할 수가 있지? 이렇게. 네, 어포메이션 효과 굉장히 좋죠. 어포메이션이 효과가 좋은 이유가 확언 같은 경우에는 확언은 여러분이 믿을 수 있는 사람들은 확 효과가 있어요. 근데 확언은 믿기가 힘들어요. 그래갖고 힐링 코드에서도 확언은 효과가 없다. 오히려 부작용이 생기거나 반작용이 생긴다. 그러니까 그렇게 나는 부자다라고 말하면서 결핍감을 느껴서 오히려 결핍에 찬 결과들을 만들어내기가 쉽다. 확언으로 효과를 보는 사람들은 일부밖에 안 된다. 라는 그런 연구 결과도 있잖아요. 근데 어포메이션은 그런 거부감이 생기지가 않죠. 왜냐면은 나는 뭐뭐다 하고 단정 짓는 게 아니라 질문을 던지는 거니까 굉장히 좋은 거죠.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답을 찾지 못한 꿈에 관해서, 아니면 직업에 관해서, 아니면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확언을 어포메이션, 그러니까 의문형으로 바꿔보는 거예요. 의문형으로. 의문형으로. 며칠간 어포메이션 했을 때 진짜 효과가 너무 좋았고 주파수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고양되는 걸 많이 느꼈어요. 감사일기 쓰는 거는 주파수가 잔잔하게 올라가는 느낌인데 어포메이션 쓰면서 하니까 바로 주파수가 엄청 빠르고 높게 올라갔습니다. 며칠 동안 좋은 일도 많이 생겼습니다. 이런 정보는 어떻게 얻으셨나요? 책에서 다 얻는 겁니다. 책에서. 네, 책에서. 책이나 아니면은 영감을 통해서. 네. 그 어포메이션은 영감을 통해서 먼저 1년 전에 알았고, 혼자서만 하다가, 책이 있더라고요. 그래갖고 이제 이번 기회에 같이 이렇게 소개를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같이 한번 해볼까요? 어포메이션? 여러분이 하고 싶은 거 하시면 됩니다. 왜 나는 이렇게 사랑이 넘칠까? 왜 나는 늘 사랑받을까? 왜 나는 날마다 더 행복해질까?
왜 나는 점점 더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길까? 왜 난 이렇게 나날이 건강해질까? 왜 나는 늘 사랑받을까? 왜 나는 뭘 해도 이렇게 잘 될까? 왜 나는 무엇을 하든 집중을 잘할까? 이렇게. 여러분들이 시간을 가지고 의식적으로 아침에 일어나서 그리고 자기 전에 하면은 정말 좋고, 그리고 까먹어도 저희 방송에 올 때는 이제 우리 방송에서 함께 할 때는 이렇게 같이 좋아요. 와, 이렇게 같이 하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죠? 이렇게 같이 하고 또 방송 끝날 때 또 같이 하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잊고 있다가도 딱 기억이 나잖아요. 아, 깜빡했다. 해야지, 다시 해야지. 여러분들이.